자, 시험에서 잘 나오는 B형 간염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형 간염은요, 혈액에 의해서 전파된다 해서 혈청 간염이라고 부르고요. 얘는 바이러스예요, 세균이에요? 라고 물어보면 바이러스에 의한 질환입니다. 자, 급성으로 진행을 하고요. 급성이 치료되지 않으면 만성으로 진행을 한다라는 점. 그 다음에 법정 감염병, 상급 감염병이 되겠습니다. 자, 전파 경로 시험에서 굉장히 잘 물어보죠. 혈액, 체액, 성접촉에 의해서 전파가 되면서 오염된 주사기를 재사용하거나 B형 간염 산모로부터 주산기 감염, 그래서 엄마에게서 아기로 전파되는 수직 감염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치료에는요, 항바이러스제로 치료를 합니다. 바이러스를 반대하느냐, 이걸 우리는 인터페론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간 기능을 주기적으로 관리합니다. 특히 만성질환이 됐을 때는요, 주기적으로 피검사라든지 간 초음파 같은 것들을 통해서 간의 기능을 관리해 주셔야 되겠고, 예방사항 보겠습니다. 우리 B형 간염은 충분히 예방을 할 수 있어요. 뭘로? 예방접종, 백신 접종을 통해서 우리가 예방을 할 수 있는데, 영유아들 같은 경우는 영, 일, 육 개월에 삼 차 예방접종이 진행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감염 산모 신생아, 그래서 엄마가 B형 간염 산모였어요. B형 간염 산모에게서 태어난 신생아들이 B형 간염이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태어났을 때 즉시 B형 간염 면역 글로불린, 이게 치료라고 보시면 돼요. 치료제 플러스 B형 간염 백신 예방 접종을 동시에 진행을 해줘서 우리 신생아들이 위험에 빠지지 않게 미리미리 예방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B형 간염 같은 경우에는요, 어, 성접촉에 의해서도 전파되기 때문에 안전한 성관계가 필요하죠. 그러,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콘돔을 사용하고, 자, 그 다음에 문신이라든지 피어싱을 하는 과정에서 혈액, 혈액에 대한 오염이 발생해요. 그래서 문신 피어싱 주의하셔야 되겠고, 이때 사용한 기구들 같은 거 재사용하시면 안 되겠죠. 자, 주사기, 특히 주사기. 간호사라든지 조무사들 같은 경우는 주사기에 있었던 어, 이런 감염 바이러스들이 전파될 수 있기 때문에 주사기에 대한 안전관리, 수혈에 대한 안전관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